이익공유형 사업화는 소상공인의 상권을 보호하고 성공 CEO가 경영 진단 및 개선 방안과 노하우 전수 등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 소상공인의 안정적인 영업 기반 마련과 혁신 성장으로 이익을 공유하며 소상공인 간의 협력과 상생 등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사업입니다.
이거 미쳤는데? 와, 너무 맛있는데?
좀 집중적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들하고 좀 작업 공간은 좀 구분이 될 필요가 있는데.
워낙 맛에 대해서 극찬을 하셔가지고.
아, 맞아요. 맛은 있는데 팔 줄을 모르시는 거더라고요.
그 정도로?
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컨설팅이 전혀 필요 없고 이걸 판매하는 것이나 아니면 좀 노동을 조금 편하게 하시는 법에 대한 그쪽으로만 집중을 했죠.
오.
약간 좀 선물용으로 되게 좋은 강점을 좀 갖고 있어서 이 부분을 좀.
어우, 추워, 근데. 응?
그죠?
어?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자, 들어가서 하나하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들어가시죠. 네.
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, 스마트 대한민국. 중소벤처기업부가 만들어갑니다.